안녕하세요. 자전거 세상입니다. 제가 자주 가는 자전거 카페가 있는데요. 도싸라는 곳입니다. 백두대간 종주 라이딩 모임이 올라왔길래 제가 덥석 물었습니다. 참석 댓글을 달고 라이딩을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운전하시는 분이 오늘의 번짱 풍수님이십니다. 본인의 차에 이렇게 자전거를 지붕에 싣고 경치 좋은 곳으로 투어를 자주 다니시는 분입니다. 덕분에 저도 몇 년 전에 풍경 좋은 곳으로 많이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백두대간 10구간인데요. 지기재, 개머리재, 추풍령, 큰재, 작점고개, 괘방령 이렇게 코스가 짜여져 있습니다. 3D 그래픽으로 오늘의 코스를 먼저 한번 보시죠. 출발지는 충북 영동군 용산면입니다. 모서 모동면을 거쳐서 개머리재가 첫 고개고요. 지기재와 개머리재를 지나서 큰재, 그리고 추풍령, 작점고개, 괘방령 이렇게 백두대간 고개들을 거쳐서 마지막에 이름 없는 어필들이 몇 개 있습니다. 천덕재와 신우재, 솔치재까지 모두 클리어를 하게 되면 129km를 달려서 원래의 출발지인 용산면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누적 해발 고도는 1500m 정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라이딩을 무사히 마칠 수 있을지 걱정이 되지만 최선을 다해서 쫓아가 보겠습니다. 용산면 사무소에서 기념사진을 찍고 출발합니다. 번짱인 풍수님이 앞에서 선두로 끌고 있습니다. 마을을 천천히 벗어나고 있죠. 아, 번짱님의 저 빨간색 강렬한 빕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아, 대단한 용기예요. 저는 못 입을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멋집니다. 풍수님이 오늘의 이런 모임을 만들어줘서 저는 고맙긴 한데 너무 힘들어서 잘 쫓아갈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맨 뒤에서 열심히 쫓아가고 있습니다. 고프로로 영상을 찍다가 핸드폰으로 가끔씩 찍는데 핸드폰 영상이 더 선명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트럭들을 조심해야죠. 지방에서는 트럭들이 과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특히 다운힐 때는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날씨가 좋아요. 미세먼지 걱정을 좀 했는데 크게 우려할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코스가 백두대간 10구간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은 것으로 봐서는 아마 코스를 한 10여 개 정도 미리 준비해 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 첫날이라서 그런지 또 겨울에 운동을 못한 사람을 배려해서 그런지 저 같은 사람이죠. 백두대간 코스 중에서 가장 평이한, 난이도가 가장 낮은 코스로 오늘 첫 코스로 잡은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올라야 할 지기재, 개머리재, 추풍령, 큰재 이런 고개들이 해발 200m에서 300m 정도 됩니다. 그래서 백두대간 고개 치고는 어디 명함을 내밀기도 쉽지 않은 그런 어떤 낮은 고개들이죠. 그래서 오늘 첫날 코스로 이렇게 마련한 게 아닌가 싶어요. 풍수님 투어에서는 신호등을 잘 지킵니다. 그래서 교차로에서는 항상 조심해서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라이딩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영동군 모동면, 모서면 이렇게 지나게 되는데요. 영동이라고 하면 과거에는 감이 유명하다 그렇게 많이 알고 있었는데 몇 년 전부턴가 포도 농사를 많이 하더라고요. 아마 오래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 포도가 전국적으로 유명한 곳이 바로 영동군이고요. 원장님이 어제 두세 시간밖에 못 잤다고 하는데 전혀 그런 기색은 보이지 않습니다. 앞에서 엄청나게 무서운 속도로 끌고 있습니다. 여기는 벚꽃이 활짝 폈네요. 가로수가 벚꽃으로 물들이고 있습니다. 멋지네요. 백두대간 종주 라이딩이 참 한때 붐이었죠. 지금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압니다. 제가 백두대간 라이딩을 2014년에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 1430km 정도 코스가 나왔고요. 세 차례에 걸쳐서 9일 동안 달렸었는데, 그때 백두대간 종주 라이딩을 하고 나서 제 인생 라이딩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곳이 많았고요.
갔다 와서 그 후기를 썼고 그 블로그에 쓴 후기를 모아서 두 바퀴로 백두대간이라는 책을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벌써 세월이 오래됐네요. 2014년에 다녀와서 2015년 이듬해 3월에 책을 출간했으니까요. 그 백두대간이라는 단어는요, 우리 원래 그 조상들이 우리의 산하를 바라보는 인문지리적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두대간은 조선 영조 때 여암 신경준 선생이 쓴 산경표에 백두대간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요. 그 백두대간의 가장 핵심적인 설명이라고 하면 산자분수령입니다. 산은 스스로 물을 가르는 기준이 된다, 령이 된다, 이런 뜻이죠. 산은 그 자체로 물을 나누는 고개다 라는 뜻입니다. 이 원리에 근거해서 한반도의 산줄기를 개념화한 것인데요. 산경표에는 1대간, 1정간, 13정맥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1대간은 백두대간이고요. 1정간은 장백정간, 그리고 13개의 정맥이 있습니다. 한남정맥, 금남정맥, 금북정맥 이런 정맥들이 있죠. 그런데 이 대간과 정간, 정맥에 대한 용어나 개념은 우리에게 익숙지 않죠. 그전에는 일반인들은 전혀 이런 개념을 들어보지도 못했습니다. 그 대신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산과 관련된 용어는 산맥이었죠. 태백산맥, 소백산맥, 낭림산맥 이런 산맥이 우리 지리교과서에서 나왔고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산맥은 지질학적 개념입니다. 일제시대 때 고토 분지로라는 학자가 일본에서 조선으로 건너와서 자원 수탈의 목적으로 조선 총독부의 프로젝트의 하나로 조선의 땅을 연구를 한 거죠. 그러면서 만들어낸 개념이 바로 산맥입니다. 태백산맥, 소백산맥 이런 거죠.
그러면 이 백두대간은 어떻게 일반 사람들에게 알려졌을까 궁금하실 텐데요. 선각자가 있습니다. 이 개념을, 이 용어를 대한민국 전 국민에게 알린 분이 있습니다. 이우형이란 분인데요. 이분은 원래 성우였습니다. 그러면서 산을 좋아해서 등산을 많이 다녔고 아마추어 고지도 연구가인데요. 1980년에 인사동의 헌책방에 들렀다가 우연히 신경준의 산경표를 발견하고 백두대간이라는 그 개념을 처음으로 알게 되고, 그러면서 그 산경표에 나와 있는 대로 그 우리의 지리 개념을 확인하기 위해서 주말마다 산에 가고 하면서 백두대간을 몸소 등산을 통해서 그 원리를 밝혀내고 일반인들에게 알렸던 겁니다. 이우형 씨가 그렇게 백두대간을 소개를 한 후에 대학생과 직장인을 중심으로 백두대간 종주 붐이 일었었죠. 그래서 바쁜 직장인들은 주말을 이용해서 구간 구간 나누어서 백두대간을 종주하곤 했죠. 그러다 보니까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산속으로 자전거를 들고 못 들어가니까 이 자전거를 가지고 백두대간상의 고개를 동서로 횡단하면서 이렇게 내려오면 되지 않겠냐, 그런 아이디어를 냈고, 그래서 그 설악산에서부터 진부령에서 지리산 성삼재까지 자전거를 타고 포장도로가 놓인 백두대간 고개들을 좌우로 넘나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도 그 코스를 따라서 2014년에 종주를 했고, 그 당시에는 아마 종주를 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을 거예요. 저는 그 어떤 분이 그 카페에 올린 코스를 다운받아서 다녀왔는데, 어떻게 보면 그 코스를 짠 분도 직접 그 라이딩을 한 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길이 좀 끊겨 있었던 곳이 있고, 자전거를 둘러매고 등산로를 따라서 산을 올라서 반대편으로 내려갔던 기억도 있거든요.
백두대간을 그렇게 많은 분들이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풍수님께서 백두대간 종주 라이딩을 한다고 해서 반가운 마음에 덥석 물었는데 너무 힘드네요. <laughs> 지금 작점고개에 올라가고 있는데요. 여기가 해발은 크게 높지 않습니다. 한 340m 정도 되는데 추풍령면 작점리에 있어서 작점고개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아요. 꼴찌로 올라갔더니 세 분이 저를 기다리면서 뭔 얘기를 하고 계시는지 재밌게 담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올라와서 사진 한 장 찍고 다시 내려갑니다. uphill을 이렇게 꼴찌로 올라가다 보니까 느끼는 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세 분이 속도가 비슷하고 실력이 비슷해서 함께 올라가면서 이런저런 얘기 하시면서 올라가는데, 나는 혼자서 올라가다 보니까 심심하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그리고 지난 겨울에 자전거를 안 타서 초기화된 몸이라서 자전거는 정말 정직한 스포츠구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저 때문에 세 분이 정상에서 기다려야 되니까 미안한 감정도 생기고, 역시 흐르는 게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흐르는 사람만이 <laughs> 흐르는 라이더의 심정을 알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더 열심히 운동해서 흐르지 않아야 될 텐데 이제는 그것조차도 나이가 들고 해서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힘든 그 코스를 따라갈 수 있을지, 따라가도 될지 걱정이 많습니다. 작점고개를 이제 내려가고 있는데요. 다운힐이 참 깁니다. 저희 이렇게 해서 오늘 라이딩은 지기재, 개머리재, 큰재, 그리고 작점고개, 추풍령, 괘방령까지 백두대간 고개들을 올랐습니다. 오늘 첫 날이라서 힘이 많이 들었는데요. 다운힐 하니까 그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느낌이고, 어쨌든 내리막에서는 제가 몸무게도 많이 나가서 그런지 브레이크를 자주 잡았습니다. Uphill 때 앞으로 좀 잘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그럼 오늘의 그 사진 몇 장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기재 번장입니다. 풍수님이시고요. 그리고 제 사진이네요. 개머리재인가요? 그 다음 큰재입니다. 큰재는 금강과 낙동강의 분수령입니다. 바람도 쉬어가고 구름도 자고 가는 추풍령입니다. 백두대간 작점고개입니다. 저 저지 마음에 들더라고요. 백두대간 <laughs> 특별 저지입니다. 괘방령. 오늘 라이딩을 마무리하면서 맛집을 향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맛있게 저녁을 먹고 오늘 라이딩을 마무리했습니다. 지금까지 자전거 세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